꿀고만, 꿀고구마는 반 이상이 죽어서 다시 심으려고 합니다. 반고구마는 다 살았어요.
그래.
카메라가 다르니까 거기 그거 할 수도 있어.
음.
헷갈린다.
아이고, 쪽파 심고 대파 심고.
이 대파. 오늘 남창장에 가서 이거 대파 모종 사고 고구마, 꿀고구마 또.
그렇지. 응. 모종. 모종 사고.
응, 그 죽은 데 그거 한다고. 꿀고구마가 그거 방고구마보다 많이 죽었네.
음. 어.
자기네들도 그런 대파 이것만 심어도 우린 충분하다.
그래, 그래.
저도 너무 그 한 판 다 심은 게 너무 많잖아.
그래.
그지?
너무 이제 뭐 과하게 심지 마.
응. 그래. 반판씩 심어도 되는데 저번에 너무 많이 심어.
상품을 만들어낸다.
아는 사람들은 저기, 저기 좋다 하대.
약을 많이 치갖고. 음.
가다가 빵집에 좀 주고 가자.
그러자, 그래.
응. 니도 줄 때 있으면 좀 뽑아줘.
대파.
응. 근데 들고 가기가 무거워서 그렇지 뭐.
대파가 뭐 짜다시리 뭐 목에 나가나 어디 나가나.
나는 무거워서 들고 가지도 잘 안 한다, 웬만하면. 차가 오는 날은 가가고.
그래, 그래.
그 곡물상에서 저번 시금치 주는데 안 가지고 가고 싶더라, 야.
음. 음.
전에보다 좀 많이. 여기는 완두콩 자리지?
그래.
지난번에 저 양파캔 자리에도 두 골 또 이거 참깨 심었거든?
음. 이 완두콩 그 했던 자리 맞다.
응. 응. 저쪽에 양파캔 자리, 이런데 양파캔 자리에 보통 이 참깨를 많이 심거든.
아,
들깨도 심어도 되고 하는데, 얘가 참깨를 이번엔 작년엔 두 대밖에 안 나왔고, 우리 먹으려면 한 세 대는 돼야지.
그래. 작게 어, 나왔기 때문에.
그나저나야 지금 몇 시나 됐는데 비 온다 했는데 비 소식이 없네.
비 소식이 없다.
어제도 지금 소나기 온다 했거든.
음.
비가 좀 와줘야 되는데, 그지?
아, 비 와줘야지. 당연히 와줘야 되지.
응. 이거를 씨를 한 번에 하면 많이 되잖아.
두 시 칠 분.
응.
어, 음.
손으로 하면 너무 많이 나오잖아. 그래 이제 한 두 개만 남겨놓고 솎아내니까.
어, 그렇지.
어, 처음에 한 세 개 냅뒀다가 저쪽에 어제 솎았는데 그때 저거는 오월 십일 날 심었나?
그 정도 됐을걸.
응. 근데 솎아, 솎아내면은 그걸로 모종하면 살아야 되는데 안 살더라.
속간. 음,
비나 오면 몰라.
그러게.
응.
오늘도 남창장에 갔다 오고야 일만 했다야.
그렇지.
응.
그지.
싫어하시진 않는다 이가. 친구들도 보고 싶다 안, 안 와. 이거를 이래 이래 파주는 걸 뭐라고 이름이 있던데 그거는 모르겠어.
음,
이래 뭐 해주는 게 그 이름이 있대.
구덩이, 구덩이 파기.
아니 이거 저기 텃밭 농부인가 그 들어가 보니까 이걸 이걸 살, 어, 살살 이 두드려 하는 게 뭔 이름이 있더라고.
또, 아, 어, 그 용어, 용어가 있네. 음, 음, 음.
근데 내가 까먹었어. 요새는 돌아서면 까먹는다.
그래.
돌아서면 까먹는다. 영어로 말해봐.
모른다.
에이 왜 몰라. 똑똑이가 그걸 모르면 어떡하나.
아이고, 내한테 함부로 그런 거 시키지 마라.
<laughs> 재미있잖아.
그래. 아, 아는 거는 재밌지, 그래, 하긴.
어, 하면 되면 내가 거기에 수영 있는 아들 있잖아.
응.
영어 공짜로 가르쳐준다 해도 안 한대. 아들.
어, 취미가 없은 게.
응, 그거 왜 재밌는데 왜 안 하나. 여행 영어라도 좀 해라 하면은 안 한다 한다. 내 돈 안 받고 가르쳐줬는데. 거기 동네 우성베스트 케어 있잖아.
음,
거기 가서 내가 아르바이트도 영어 과외 했지. 한 몇 달 했나?
아이 했네.
어, 중학생 가르쳤는데 요새는 막 내 시간이 없으니까. 여기서 땅콩이 제법 나오네. 이거 봐라. 달린 것도 봐라. 내가 이 땅콩을 처음에 심었나 봐.
응,
그지?
그렇게네.
안 그러면 저렇게 나올 리가 있나.
놀 리가 없지.
응. 내가 땅콩도 많이 패냈다. 모르고 땅콩 심었었나 봐.
그 이제 메모를 해놔.
니 내년에 깨소금 좀 얻어먹을라나. 이게 잘 돼야 되는데, 그지?
그렇지. 잘 되어야 할 텐데.
그리고 깨도 봐라. 알이 좋잖아.
음,
전에는 맨날 그거 사가지고 했는데, 코팅된 거 사다가 했는데, 코팅된 거 안 하고 이걸로 해도 뭐 시큰 잘 나는데, 코팅된 건 새들이 안 뽑아 먹는다 하는데, 이래 놓으니까 새가 안 먹더라, 이거.
어,
많이 나가 뽑아주더라도.
그래.
응. 안 나는 거 봐.